안녕하십니까, 주앵커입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오늘의 종가 모두 보셨을 겁니다. 십일만 삼천 원. 어제 대비해서 일 점 구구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하게 된 건데요. 자, 근데 단순히 올랐다 끝, 이 내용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의 장은요, 앞으로 남아있는 큰 그림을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나온 하루였습니다. 무슨 단서였느냐? 자, 오늘 하루치 반등으로 끝나는 건지 아니면 하루치 반등이 아니라 다음 랠리까지 연결되는 그 신호탄, 그 시그널이 나오는 자리인지 오늘 장에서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주앵커가 지금 포착한 정황과 증거들을 나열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리고 오늘 나왔던 큼지막한 이슈가 한몫을 했다는 것만 미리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왼쪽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앵커가 오늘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에 마련해 두었으니까 순차적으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장 초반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으로 좀 들어가서요. 장 초반을 보면 십이만 이천오백 원 터치를 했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바로 떨어져요. 윗꼬리 그리고 단숨에 밀렸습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순간적으로 굉장히 당황했을 자리입니다. 아, 또 밀리나? 공매도 때문에 눌리나? 자, 근데 종가는 십일만 이천팔백 원. 그게 아니라 십일만 삼천 원 자리에서 자리를 잡고 마감을 했어요. 자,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장중에 분명 변동성은 있었지만 결국 의미 있는 지지선을 확인을 하고 다시 한번 사뿐히 올려주고 종가 마감까지 이어졌다라는 겁니다. 이게 시장이 한화오션에게 보내는 신호였다라는 거. 조금 더 디테일하게 무슨 신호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수급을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일단 프로그램 먼저 적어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 오늘 십팔만 주 순매도가 나갔어요. 어제는 십육만 주가 분명 순매수로 들어왔었는데 하루 만에 방향을 조금 턴한 모습을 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매매 규모가 거래 대금 대비해서 그렇게 큰 충격을 준 건 아니었어요. 그러면 나머지 외인과 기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십이만 주가 순매도로 나갔고요. 기관 삼만 팔천 주가 순매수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은 단기 차익 실현을 했다라는 거고요. 기관은 저가 매수로 파악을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둘이 붙는 상황이 연출이 된 거죠. 그리고 개인분들 칠만 사천 주가 순매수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요, 주주님들 이 패턴 어디서 많이 보지 않으셨습니까? 주앵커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자리가요, 이 흐름이요, 구월 오일 날에 있었던 자리랑 똑같습니다. 그때도 오 퍼센트 처음에 급락을 하면서 십일만 삼천 원이 깨졌던 자리, 여기서 외인이 완전히 던져버리는 모습, 기관이 일부 받아내는 모습. 근데 불과 며칠 뒤 반등하는 모습 다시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아마 흐름이 지나가게 될 겁니다. 외인들이 단타 물량을 털어낼 때 기관이 밑에서 받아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구조가 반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정확하게는 이 자리가 되겠죠. 주말 전이니까. 그러면요, 이 자리가 단기 흔들림은 있겠지만 큰 흐름은 위쪽으로 열려 있다라는 신호가 되는 겁니다. 신호. 그리고 공매도를 좀 보겠습니다. 공매도를 수급과 같이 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공매도 오늘 기준 누적 잔고치 일단은 천이만 주가 되겠습니다. 순간적으로 숫자를 좀 잘못 봤네요. 죄송해요. 자, 그러면 공매도 평균가는 얼마냐? 십일만 삼천삼백구십칠 원. 오늘 종가와 거의 똑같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숏 포지션이 지금 안정적인 수익권이 있지를 않아요. 아주 얇은 구간에서 눈치 싸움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내일이나 이번 주 안에 한화오션이 십일만 오천 원 이상 올라가게, 올라가게 된다면 이 공매도 잔량은 당연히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압박. 단순히 버틴다라는 게 아니라 손절이나 숏 커버링으로 전환이 될 수 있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즉 지금은 매수와 매도의 경계선, 따지자면 전쟁터 한가운데 있는 자리다라는 겁니다. 지금 자리가. 그런데 여기서 주앵커가 희망적으로 바라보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구월달 시작하고 좋은 뉴스가 계속 나왔는데 오늘 그 정점을 찍는 내용들도 나왔어요. 무엇이냐? 자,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대만 양밍해운으로부터 일 점 구조 원 규모의 친환경 컨테이너선 일곱 척 수주를 했다라는 소식 전해졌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이게 단순히 배 몇 척을 건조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글로벌 해운 시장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갈지를 보여주는 내용이 있는 거고요. 전 세계가 지금 무엇을 외치고 있습니까? 탄소 중립 외치고 있죠. 유럽은요, 이미 탄소 배출 규제를 강화했습니다. 아이엠오, 국제해사기구 규제도 점점 더 까다로워지고 있고요. 그런 글로벌 선사들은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기존의 노후 선박을 그대로 두면 벌금과 규제에 묶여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대체 선박을 찾겠죠. 그것도 엘엔지, 메탄올, 암모니아 추진 같은 친환경 선박으로 교체를 해야만 살아남는 겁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번 양밍해운 수주는요, 바로 그 흐름 한중 가운데 있습니다. 자, 지금 대만, 유럽, 일본, 미국 지금 할 거 없이 전부 선박 교체 수요가 발생하는데 한화오션이 지금 가장 먼저 그 물량을 가져오고 있다. 누구? 우리의 한화오션이. 한국조선의 청사진은요, 케이조선이라는 말 그냥 구호가 아닙니다. 단순하게 실제 계약서로 실제 조단위 수주로 증명이 되고 있는 자리예요. 증명.
그렇다면 우리 주주님들이 앞으로 궁금할 건 딱 하나겠죠. 이 정도 좋은 뉴스가 나오고, 아니 며칠 전에는 뭐 그리스다 뭐다 어디다 계약도 많고 수주도 많고 앞으로 좋다고 하는데 왜 주가는 오늘도 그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느냐, 변동성만 있었느냐. 자, 바로 여기서 투자에 심리 싸움이 갈리는 겁니다, 주주님들. 시장은 언제나 호재가 나올 때 먼저 흔들어 버려요. 개인 투자자들이 좋은 뉴스인데 어, 이 종목 왜 빠져? 이렇게 느끼셨던 경우 많죠. 그러면서 던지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그 물량을 누가 받아갑니까? 기관과 외인 또는 동시에 받아가거나 이렇게 진행이 돼요. 장 끝나고 보면 결국 종가는 플러스 전환될 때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패턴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절대로 속지 마십시오. 시장은요 늘 똑같이 움직입니다. 좋은 뉴스가 나왔을 때 급등 주면 개인이 올라타고 기관은 차익 실현하고, 반대로 좋은 뉴스 나왔는데 주가가 이상하게 눌린다. 개인이 실망하면서 던지고 개인이 또 받아가고 기관이. 근데 지금 한화오션의 자리는 후자에 좀 가깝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흔들림은 오히려 뭐다? 기회로 가는 길이었다. 이게 나오는 거예요, 주주님들. 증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단순히 뉴스만 좋아서 그러느냐? 아닙니다. 기술적으로는 좀 볼게요. 자, 지금 일봉상 십일만 이천 원 선 지지 확인했습니다. 주가가 십일만 천팔백 원까지 밀렸다가 바로 반등했어요. 이 자리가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왜냐? 최근 한두 달 동안 공매도 평균가가 십일만 천 원부터 십일만 삼천 원 사이에서 몰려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주가가 버틴다라는 건 공매도 세력이 함부로 밀어내기가 힘들다라는 뜻이 돼요. 왜 공매도가 아까 답을 주냐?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번 주 안에 아까 말씀드렸던 가격 십일만 오천 원 돌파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공매도는 당연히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기관은 추가 매수가 들어올 겁니다. 거래량만 조금 붙으면 단숨에 십이만 원대까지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이 선까지. 당연하게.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자, 어제도 말씀드렸던 이 캐나다 잠수함 수주전 기억나시죠? 이미 한화오션이 해외 자수, 잠수함 사업에서 독일과 프랑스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죠. 캐나다가 지금 해군력 강화를 위해서 대규모 잠수함 교체 사업을 준비 중인데 이 시장 규모는 최소 수십조, 그 우리 육십조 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뉴스 통해서. 그런데 이번 양밍해운 수주가 친환경 컨테이너선의 경쟁력을 증명을 했다면 잠수함 수주전은 방산과 해양 방어력의 우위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한화오션이 이 판을 잡으면요, 단순히 조선 업체가 아니라 글로벌 국방 해양 기업으로 자리를 잡는 겁니다. 누가? 한화오션이. 시장은요, 이미 한화오션한테 그걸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주앵커가 강조를 할까요? 오늘의 종가 십일만 삼천 원, 단순한 숫자와 등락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공매도 평균가랑 맞물려서 최근 이 주간 모든 변동성이 모인 가격대이면서 이 자리를 지키고 위로 오르면 공매도 숏 커버링까지, 기관 매수와 뉴스 모멘텀까지 모든 박자가 딱딱딱딱 맞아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때는 주가가 단순히 몇 퍼센트 올라간 게 아니라 추세 전체가 전환이 되면서 우리가 봤던 칠월달 초중반에 있었던 흐름, 칠만 천오백 원짜리가 단숨에 십이만 원까지 올라갔던 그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그래서 주앵커가 자꾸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정말이기 때문에. 그리고 차트상으로도요, 상승과 하락 계속 있었지만 이번 구월 들어서서 오 일 연속으로 나왔던 이 자리가 지난번 상승 시작하기 전과 똑같이 흘러갔습니다. 이 자리가 지금 여기라고 거의 봐주시면 똑같다. 그렇기 때문에 주앵커는 굉장히 좋은 자리다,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자리에서 분할 매수 준비 안 하고 계신 분들 계시면 꼭 해주셔야 되고요. 비중까지 나뉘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주앵커가 그 모든 걸 혼자서 하라고 말씀드리진 않을 겁니다. 왜? 주앵커는 영상만 단순히 찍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같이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주앵커 화면 상단에 보시면요, 개인 번호가 잠시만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구구일 팔팔육칠 여기로 오션이라고 지금 문자 남겨주신 모든 한화오션 주주님들은요, 주앵커가 같이 보자고 했기 때문에 무료로 당연히 연락을 드릴 건데, 중요한 건 무료가 아니라 주앵커의 실력 아니겠습니까, 주주님들? 맞죠? 주앵커가 남자답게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자신이 있고 얼마나 많은 자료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지 확인하실 수 있도록 무료로 실력 검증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오늘 한화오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왼쪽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셨을 거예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주앵커가 준비했다라고 말씀드렸던 이 선물도 바로 증정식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드렸던 종목 딱 한 가지만 같이 확인하고 바로 증정식을 좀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차트 먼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주앵커가 실제 매집으로 봤던 종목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게 아니었고요. 종목의 이름은 바로 상지건설. 갑자기 상지건설이 왜 나와 주앵커? 라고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주앵커가 실제로 삼월부터 보고 사월 팔일엔 그냥 유튜브에 업로드를 아예 해버렸습니다. 왜 했느냐? 주앵커의 실력을 좀 보셔라. 타이밍이 와, 왔다. 자리 선점하셔서 계좌 rebalancing 먼저 되시고 그 다음에 이야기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 그 영상이 있기 때문에 한번 같이 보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장이 뒤흔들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자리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선점해야지 내 계좌가 커지겠죠. 당연히. 왜?
자, 이렇게 주앵커가 좀 건방진 말씀까지 드렸어요. 자리 선점하셔라, 계좌 사이즈 커진다, 배경도 말씀드렸고, 이때가 언제? 사월 팔일에 주가 얼마일 때? 만 천 원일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도 주앵커가 매집을 포착했었는데 지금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한테도 똑같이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강력한 상승 파동을 확신하고 들어가는 거고요. 지지라인 체크와 바닥까지 확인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목표 수익률까지 앞에 있었던 상지건설처럼 올라가게 된다면 그 이상을 바라보게 될 종목이에요. 자, 그런데 주앵커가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조금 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이 자리, 지금 우리 주주님들에게 선물 드리는 자리가 이 자리예요. 주가 얼마? 기껏 해봐야 사천 원이었던 자리입니다. 사천 원. 근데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오만 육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몇 배? 열여섯 배 실제로 상승을 했던 자리예요. 내 시드가 천만 원이었는데 무려 일억 육천까지 가는 자리였고요. 내 시드가 일억이었는데 십육억까지 가는 자리였습니다. 주앵커가 이때 선물 드리면서 부동산 하실 때가 아니라고 실제로 말씀드렸고요. 실력 검증을 위해서니까 일단 자리 선점하셔서 rebalancing 먼저 돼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말씀드렸던 이 종목, 지금 드릴 종목, 매집을 포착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집이라고 주앵커 개인번호 위에 있는 이구구 하나에 팔팔육칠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분들은요, 똑같이 공정하게 주앵커가 실력 검증을 위해서 무료로 연락을 드려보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주앵커가 앞에 있었던 상지건설을 말씀드렸을 때 느낀 건데, 우리 직장인분들, 자영업자분들 주앵커가 알려드리니까 따라가 보겠다고 하셨던 분들이 있고요. 또 누군가는 그냥 관망만 할래 하셨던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뉘어지신 분들이요, 실제로 계좌의 사이즈까지 크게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이천으로 시작했던 시드가 이억이 되셨고요. 누군가는 이억이었다가 일억이 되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뉘어져요. 주앵커는 너무나도 이런 상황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매집이라고 주앵커에게 남겨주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분들 주앵커가 연락드리게 될 겁니다. 근데 어떤 걸 말씀드릴 거예요. 그때 따라오시는 분들과 구경하시는 분들 나뉘어지실 겁니다, 분명히. 그리고 계좌의 성장률과 크기도 분명히 나뉘어지시게 될 겁니다. 주앵커는 너무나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이 있기 때문에 감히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매집이라고 주앵커에게 주시면 선물 그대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아, 나는 앞에 있었던 오션이 많이 더 궁금하다. 그럼 오션이라고 남겨주시고 앞에 말씀드린 매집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면서 주앵커는 그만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앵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